푸틴 하면은 여러 가지 장면들이 이렇게 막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 이 푸틴이 항상 지나갈 때면은 뒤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가방을 좀 들고 다니는데 그게 핵가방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많죠. 가방. 마치 위협이라도 하는 듯이 똑바로 해. 나 이런 사람이야.
지각대장으로 악명 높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프란치스코 교황과의 만남에 한 시간가량 또 지각을 했습니다.
Операция будет продолжаться военная до ее полного завершения и решения тех задач, которые были поставлены в начале этой операции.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분이기도 해요. 빌런이 돼버렸네요.
빌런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대통령까지 됐지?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칠일 소련 레닌그라드의 한 가난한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푸틴의 아버지도 군인이었습니다.
음.
가정형편은 그렇게 썩 좋진 않았다고 전해져요. 당시 또 냉전 시기 아니었어요? 스파이랄지 첩보활동. 천구백칠십사 년에 케이지비 국가보안위원회에 들어갑니다.
케이지비에 다니면서 결혼도 하고
근데 부인이 뭘 하는 사람인지 몰랐대요.
이 푸틴이 그 왼손은 잘 움직이는데 근데 오른손은 딱 붙인단 말이죠.
왼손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아, 이러고 다녀?
케이지비 출신으로서 바로 권총을 뽑아서 쏠 수 있도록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오른손을 정자세로 유지하는 거 아니냐.
음. 아... 푸틴의 인생을 바꾼 첫 번째 인물, 소브차크. 근데 이 푸틴이 이제 정보기관이다 보니까 정보활동을 하면서 알게 됐다고 해요. 사실은 소브차크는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야. 많이 하소연도 하고.
그 소브차크라는 사람이 올라가면서 이 믿음직하게 보였던 푸틴을
음. 땡겼지. 그러다가 상트페테르부르크 부시장까지 올라갑니다.
사실 그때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 뭐 칠 년 이제 러시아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음. 러시아가 경제가 몰락합니다.
구십팔 년도에 모라토리움 선언도 했었고,
맞.
집에서 만든 딸기잼, 방금 캔 싱싱한 당근, 깨끗이 다듬은 양배추 등을 싸들고 나온 이들은 승객과 승무원들을 상대로 물건을 팔려는 인근 주민들입니다. 살 사람은 하나에 팔려는 사람은 수십 명씩입니다. 집에 있던 샨데리아를 떼어온 사람도 있습니다.
Because this woman says we haven't received our pensions from June and now it's October.
그러니까 저희 우리도 러시아에 돈을 빌려준 게 있었는데 그거 이제 갚아라 하니까 아니 나 돈 없는데?
음. 음.
러시아는 한국에 갚아야 할 차관 원리금 십칠억 달러의 대부분을 무기로 갚게 해달라고 밝혔습니다.
그 바람을 타고 이제 대권을 잡은 게 이제 보리스옐친 전 러시아 대통령이에요. 근데 소브차크는 옐친에게는 라이벌이었던 거죠. 이 소브차크가 검찰 조사를 받는 일이 또 생깁니다. 당시에 본인이 푸틴이면 어디에 붙겠어요?
아니 떠오르는 태양을 섬겨야지.
나 옐친이야.
어, 지는 해보다는 조사받고 일단 옐친한테 붙어야 연명을 좀 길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소브차크 조사받고 있어. 어디로 붙겠어? 근데 여기서 푸틴이 소브차크를 해외로 도피시켜요. 전 자기가 모시던 상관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한 거야. 옐친이 또 감동을 해.
어.
옐친은 거기서 푸틴을 땡깁니다. 너 내 밑으로 와서 일 좀 하자.
어. 너 나랑 일 하나만 하자? 뭐 이런 거구나.
어, 너 나랑 일 하나만 하자 이거야. 푸틴이 이제 중앙 무대로 오는 거예요.
원래 이제 러시아가 이 서부의 체첸 지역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전쟁을 했잖아요. 근데 그 전쟁의 한 복판에 푸틴이 갑니다. 전쟁터에서 젊은이들이 싸우고 있는데 국군 통수권자가 격려를 하러 와. 전투기가 딱 내리자마자 조종사가 딱 내려가지고 헬멧을 딱 벗으니까 누구야?
음. 푸틴이?
푸틴이었던 거야.
자기가 그냥.
이거는 그냥 눈물, 그냥, 그냥 눈물이거든, 이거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국민적 인지도도 올라가고 중앙 무대에서 자리를 완전히 잡는 거죠, 거기서.
러시아 역사상 두 번째 직선 대통령을 뽑는 어제 선거에서 푸틴은 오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압도적 지지를 얻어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Что может что-то изменить у нас в государстве.
Политика, она будет уже более жестче. Человек он военный.
Была свободной, процветающей, богатой, сильной, цивилизованной страной, которую уважают в мире.
공교롭게도 이천 년 넘어가면서 이제 국제 기름값이랑 가스값이 올라요.
전 세계 부호들이 모여든 이 박람회에선 최고급 승용차부터 다이아몬드가 박힌 백이십만 달러짜리 만년필, 백오십만 달러의 말까지 성황리에 거래됐다.
Конечно, это и очень богатые люди, да, и настоящие.
국민들 입장에 볼 때 어때요?
아니 푸틴 저 양반이 잡더니 나라 경제가 바닥에서 다시 올라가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장기 집권을 할 수 있었을까?
음.
대중적 이미지를 굉장히 조직적이고 치밀하게 만들어 나갔다.
그래서 직접 공장에 가서 막 탁 치면서
Почему здесь-то забегали все как тараканы перед самым моим приездом? Сидите, пишите. Идите ко мне.
그런데 푸틴이 심지어 러시아 승전 기념일에 아버지 사진을 들고 가두 행진을 같이 벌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 나도 같은, 같은 사람이야.
나도 여러분과 같은 처지입니다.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오죽하면은 아이돌 좋아하듯이 막 몸에다가 푸틴 문신도 하고 팬덤이 그만큼 있었던 거지.
수준을.
그래서 장기 집권을 위한 길에 나서게 됩니다. 총리를 재임하고 징검다리 삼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헌법을 고쳐서 더 길게 연임할 수 있는 조항까지 만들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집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어떤 체첸 독립운동 과정에서 무참하게 시민들 학살하고 이런 거에 대한 이 고발을 하려고 했던 독립 언론인 안나라는 기자가 있었는데
음.
Не подписать указ, не там ничего.
Сказать.
Сказать. Им нужно слово, что он прекращает войну.
음.
이천육 년에는 그 리트비넨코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음.
Вопрос, кто убил Аню? Я даю прямой ответ. Аню убил господин Путин, президент Российской Федерации.
근데 그 사람이 홍차를 마셨는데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됐어.
음. 그렇죠.
근데 그 홍차의 물질에 핵물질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푸틴의 홍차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사실은 최근에 이천이십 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의 가장 강력한 정적이자 대표적인 야권 지도자가 비행기 안에서 쓰러져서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습니다.
알렉세이 나발니가 차 마시고 쓰러졌어요. 또 역시도 독극물이 나왔고. 근데 나발니가 폭로했던 게 뭐냐면 푸틴의 호화 궁전. 그 장기 집권의 민낯이 막 드러나려는 찰나 바로 벌어진 게
음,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Я не хочу, чтобы я умирала. Хочу, чтобы быстрее это все закончилось.
Масштабные учения, а здесь вообще это войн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은 사실은 차원이 다른 전쟁이에요.
지금의 현대전은 한 달, 두 달 이내에 승패가 결정이 난다.
결론. 음.
왜냐하면 워낙 무기가 고도화돼 있으니까
음.
Happening really. I just hope that uh, some people in Russia may see this and just stand against the Putin and the war.
그런데 푸틴은 멈출 생각이 없고요.
Всерьез пока еще ничего и не начинали.
애꿎은 사람들만 계속 죽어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민주주의의 확산이나 자유진영과의 접점을 넓히는 게 자신의 안전을 위협한다고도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푸틴이 그 리비아의 독재자인 카다피의 죽음을 몇 번이고 돌려봤다고 해요. 카다피가 결국은 나토군에 의해서 색출당해서 하수구에서 비참하게 죽거든요. 그걸 보면서 민주 세력이 확장되는 게 이 어떤 장기 집권한 리더의 안전을 크게 해친다는 거에 대한 굉장한 공포를 느꼈고, 반민주적인 정부에 대한 지원도 나서게 되거든요.
In essence, Putin wants the world to travel back in time, time when empires ruled the world.
이 푸틴은 강한 러시아, 과거 미국과 초강대국을 다퉜던 그 러시아로 돌아가고 싶은 강대한 제국이나 이런 환상에 좀 빠져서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계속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За Россию! За победу! Ура!